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무료 자막 프로그램인 Subtitle Edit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Subtitle Edit를 처음 실행하게 되면 업데이트 메시지가 표시가 되고 업데이트가 있음을 확인한 다음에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겠습니다. 설치를 한 다음에 업데이트된 최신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ubtitle Edit를 실행합니다. 실행하는 순간 업데이트가 있음을 알리는 창이 오픈됩니다. 아래에 Go to Download Page 버튼을 클릭하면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브라우저 창이 새롭게 오픈됩니다. 오픈된 페이지에서 Subtitle Edit setup 점 zip 항목을 클릭합니다. 설치 파일은 압축 파일로 다운로드 됩니다. 다음 단계는 설치하는 단계인데 최초로 설치하는 과정과 동일해서 아래의 영상으로 설치 과정은 대체하겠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어서 프로그램을 다시 실행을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버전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Help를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About 메뉴를 클릭합니다. 프로그램 정보가 나오면 업데이트한 현재 버전이 삼 점 오 점 십팔 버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Subtitle Edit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